안녕하세요. 뉴스타파 김지연 기자입니다. 데이터 저널리즘 스쿨 칠 강 데이터 시각화 파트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시각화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시각화를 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을 살펴봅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 데이터 시각화란 무엇이고 대표적인 사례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봅니다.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문자, 숫자, 소리, 그림 등의 형태로 된 자료들을 우리는 데이터라고 말합니다. 이 자료들을 정제하고 분석해서 보도 가치가 있는 정보를 추출하고 독자에게 뉴스로 전달하는 것이 바로 데이터 저널리즘인데요. 여기서 시각화는 뉴스 가치가 있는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구조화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에서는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를 적용받는 기업들의 배출량, 배출권 무상 할당량, 잉여량 등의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정부가 기업들에게 무상 배출권을 충분히 제공하면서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가 잘 작동하지 않는 문제를 지적했는데요. 원본 데이터만 봐서는 무상 배출권이 남은 기업이 얼마나 많은지 한눈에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 데이터를 시각화하면 무상 배출권이 남은 기업의 비중을 훨씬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저널리즘에서 주로 시각화하는 주제는 이와 같습니다. 대통령, 국회의원 등의 선거, 스포츠 축제 등 대형 이벤트, 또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심층 보도기사 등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선거 시각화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후보자 데이터, 여론조사 데이터 등 다양한 데이터가 쏟아지는 선거는 데이터 저널리즘의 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이슈인 만큼 데이터 저널리즘 팀도 시각화 컨텐츠를 공들여 준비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작년 미국 대선 당시 해외 언론사에서 제작한 선거 페이지를 캡처한 것입니다. 언론사마다 특색이 뚜렷한 게 보이시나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선거 데이터를 시각화할 때는 공통적으로 지도를 적극 활용합니다. 선거는 지역 기반으로 진행되고 독자들은 각 선거구에서 어떤 정당이 승리했는지 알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지도도 미국의 공화당과 민주당이 대표하는 색을 활용해서 독자에게 어떤 지역에서 어떤 정당이 승리했는지 전달합니다.
한국에서도 역시 지도가 많이 활용됩니다. 화면에 있는 시각화 모두 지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동일한 선거 데이터를 시각화했지만 보이는 이미지는 다릅니다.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지역구에서 백육십삼 석을 차지하면서 압승했는데, 첫 번째 지도를 보면 미래통합당이 우세한 것 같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걸까요? 두 번째 지도는 첫 번째 지도와 어떻게 다를까요? 카토그램 지도는 각 지역의 면적을 인구수 등에 비례하도록 도형 등을 이용해 변형한 지도입니다. 지리적 위치는 최대한 유지되도록 제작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우리나라 지도입니다. 왼쪽은 일반 시군구 지도, 오른쪽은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거구 카토그램 지도입니다. 면적이 작은 서울은 왼쪽 지도에서는 매우 작지만 선거구가 많아서 오른쪽 카토그램 지도에서는 매우 크게 나타납니다. 미국도 카토그램 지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뉴욕타임즈의 시각화입니다. 왼쪽은 지리면적을 기준으로 한 지도, 오른쪽은 선거인단을 기준으로 한 지도입니다. 지금 화면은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당시 각 언론사가 제작한 카토그램 지도를 캡처한 것입니다. 같은 카토그램 지도이더라도 언론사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뉴욕타임즈와 블룸버그는 사각형, 에이비씨는 육각형, 파이낸셜 타임즈는 지도 위에 사각형으로 표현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번엔 하나의 큰 주제로 서로 다른 시각화가 나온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전 세계인이 관심을 가진 이슈인 만큼 다양한 시각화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모두 코로나십구를 다루고 있지만 언론사마다 특색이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로이터에서 제작한 글로벌 트래커입니다. 전 세계 이백사십 개국의 코로나십구 관련 데이터를 수집해서 선그래프, 막대그래프, 지도 등으로 시각화했습니다. 특히 최근 확진자 수의 추세를 높이로 시각화한 것이 인상적인데요. 최근 일주일 동안의 확진자 수의 평균과 역대 최고 확진자 수를 비교한 시각화입니다. 곡선을 이용해서 전 세계적인 추세를 한눈에 보여주고 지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서 나라별로 구체적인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라 이름을 클릭하면 세부 페이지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우선 전 세계적인 확진자 추세를 보여주고 나서 지도가 나옵니다. 아래는 십만 명당 확진자 수를 일주일 단위로 평균 내서 시각화한 지도입니다. 남미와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코로나가 꺾이지 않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네요. 더블 클릭을 하면 지도를 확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상단의 버튼을 클릭하면 누적 확진자 수, 누적 사망자 수, 확진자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 보면 여러 그래프가 한눈에 보이면서 국가별 코로나십구 확진 추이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도 전 세계적인 코로나십구 확진 현황을 보여주고 나서 백신 접종 현황 그리고 지도 시각화가 등장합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경우 지도에 커서를 갖다 댈 때 뜨는 정보가 비교적 자세한데요. 상단 버튼으로 조건을 선택할 수 있고 지도에 커서를 갖다 대면 조건에 따라 강조되는 정보가 달라집니다. 다음은 심층 보도에서 데이터 시각화를 활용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대 국회의원들의 정치후원금 데이터를 시각화한 페이지입니다. 첫 화면엔 상위 십 인의 후원금 정보가 나오고 인물을 검색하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원별 사 년간 후원금 변화, 연간 삼백만 원 이상 후원받은 금액의 합계, 연도별로 삼백만 원을 초과해 후원한 후원자들의 명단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원자의 이름을 클릭하면 후원자의 정보와 함께 해당 후원자가 후원한 모든 국회의원 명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시각화의 정의와 주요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데이터 저널리즘에서 시각화는 데이터의 핵심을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잘 만든 시각화는 독자의 시선을 끌고 주의를 집중시켜 메시지의 전달력을 더욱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데이터 시각화를 하기 위해 알아야 할 기본 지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